십이월에는 요정들이 십이월에는 요정들이 있다. 여름나라에도 겨울나라에도 한 해의 마지막 달 있고 예수는 몰라도 요정들은 있다. 잠든 개구리처럼 잠든 개구리 위에 부드럽게 덮인 흙처럼 다시 깨어나지 않을 것 같은 검은새 자욱한 마을이었던 마을 지나면 요정들은 노래한다. 듣는 이도 없구만. 인간들 죽지마. 멋대로 죽이지마. 먹을 거 아니라면 절대로 그러지마. 번진 빛 위로 첨벙첨벙 요정들 비 내려 씻기는 눈꺼풀들 위에서. 김복희 시인의 오늘부터 일일 중.